독도입니다. 오늘은 바로 제가 뭘 보여드릴 건데요. 자동차 게임으로 리프팅을 한 번도 안 본 사람이 있을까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이 차를 할게요. 자, 이제 조금 해보겠습니다. 네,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쭉 앞으로 갔어. 이렇게 앞으로 간 다음에 띠 브레이크를 밟으면 끼 하고 무슨 소리가 나면서 자국이 나는데요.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게임으로 많이 해봤을 수도 있겠지만 이거죠? 봐봐요. 이 자국 있죠? 이 자국이 리프팅한 자국입니다. 아, 리프팅이래. 드리블한 자국. 어쨌든 맞나? 드리블은? 어쨌든 모르는데 어쨌든 한 자국입니다. 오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쭉, 이, 잠시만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따따 삐. 오, 지금 보여? 보여요? 제가 안 보이나요? 그럼 다시 보여드릴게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네, 봐봐요. 자국 있죠? 이번엔 이 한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전 말 안 해요. 여러분 들으셨죠? 끼 하는 소리가 리프팅 소리인데요. 이번엔 하늘을 나는 자동차. 어? 어? 재부활. 꾸꾸꾸꾸 끼. 있잖아요. 리프팅 할 때 천천히 달린 다음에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그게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세게 달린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아야지 됩니다. 좀 제가 찰리찰리 챌린지를 한번 해봤거든요. 밤 일어났다고요. 아, 여러분 방송은 여기까지. 빠이빠이. 죄송합니다.